지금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고요. 있죠. 이렇게 해놓고 그냥 여기다가 사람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다가는 이렇게 나무 그려놓은 것 뿐이야. 해놓고 뭘 구하래요? 나무의 높이 구하라 그랬지? 그럼 여기가 엑스 미터인 거야. 우리 닮음 쓰면 되거든? 일단 닮음인 거 찾아봐. 요 직각삼각형 힘이 엄청 세네. 요 직각삼각형 있죠? 요거랑 요 직각삼각형 있죠? 직각삼각형끼리 비슷할 것 같아서 그려봤더니 각 B가 어때? 공통이지? 그럼 닮음인 거죠? 어. 근데 일 번 문제 보니까 닮은 삼각형 찾아서 기호를 써서 나타내고 닮은 조건까지 말하래. 그럼 얘처럼 이렇게 쓰라는 거야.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 닮은 삼각형 에이비씨니까 없는 거 별 직각, 없는 거 별 직각. 디비씨, 아 디비이. 무슨 닮음이에요?
A
A, A 닮음. 됐어? 일 번은 됐고 이 번 나무의 높이 몇 미터인지 구하래. 그럼 이거 닮음인 거 확인했으니까 우리 닮음 비 구해봐. 몇 대 몇이야?
일 대 사.
대응변 알고 있는 게 비씨랑 비이 있는 거죠? 비이는 이 더하기 육이니까 팔 미터야. 이 대 팔이니까 닮은 비는 일 대 사가 되는 거고 이걸로 비례식 세워요. 일 대 사는 나무 높이 알고 싶으니까 얘 사람의 키 이렇게 대응변이죠? 일 점 오 대 X. 내항 일곱 외항 일곱 해주면 높이는 얼마야? 육 미터. 높이 구하랬으니까 단위까지 써줘야 돼. 그죠? 그럼 사 다시 일 번은 힌트만 줄게. 얘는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. 닮음인 삼각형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두 개밖에 없지? 얘랑 얘랑. 일단 직각, 직각 A는 하나 찾았고 또 뭐 있어? 막꼭지각. 어. 여기 막꼭지각 보여요? 막꼭지각의 크기 항상 같다 그랬지? 얘네 둘. 그래서 에이에이 닮음인 거야. 그럼 다른 각은 이렇게 표시해줘야지 대응변 찾을 때 안 헷갈리죠? 그래서 얘도 기호로 나타내라 그랬고 닮음 조건은 에이에이 닮음인 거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구해주면 돼. 사 다시 일 번 한번 풀어봐. 이거 그림 하나 그릴게요. 필수 문제 오 번 볼게요. 여기선 종이접기. 종이접기 한 거에선 얘들아 접었던 걸 다시 펴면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지. 그럼 포개지는 거죠. 봐봐. 여기를 이렇게 접은 거거든. 접어서 C가 여기 C 다시로 간 거예요. 그러면 얘를 다시 펼쳤을 때 요각이랑 요각이랑 겹쳐지겠지. 얘 직사각형이니까 여기 직각이야. 여기도 직각이야. 여기도 직각. 일단 이렇게 표시를 해줄게요. 그리고 접은 거니까 요각이랑 요각이 같다는 것도 알 수 있지. 여기 여기도 같다는 거 쓸 수 있겠죠? 또 접은 변이니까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아. 맞아? 그래서 비씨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라는 것도 쓸 수 있어요. 비씨 다시가. 그리고 직사각형이니까 마주보는 변, 대변의 길이 같아야 되지. 그럼 요 가로가 십이니까 에이씨는 육이라는 것도 쓸 수 있겠죠? 어, 일단 접은 것들 다 체크해주는 거고 이씨랑 뭐 씨 다시 이도 같다면 같을 수 있겠죠? 접은 거니까. 문제 볼게. 일 번.
A, B, C 다시랑 닮음인 삼각형을 찾으래. 얘 어딨지? A, B, C 다시. 얘네? 직각삼각형이네요. 얘랑 닮음인 걸 찾으래. 그럼 봐봐. 일단 두 각의 크기를 여기를 뭐 A, B라고 이렇게 잡아둘게. 그럼 얘 직각삼각형이니까 A랑 B 더하면 몇 도야? 구십 도. 그럼 여기 봐봐. 이렇게 백팔십 도지. 근데 여기가 구십 도래? 그럼 둘이 더해서 몇 도야? 구십, 어, 구십 도 돼야 되죠? 그럼 B랑 누구랑 더해야지 구십 도야? A지. 그럼 요 각이 A가 되겠네. 맞아? 요 삼각형에서. 그럼 일단 닮음 조건은 됐죠? 직각이랑 A. 그럼 다른 하나 여기도 B가 되겠지? 어. 그래서 어쨌든 에이에이 닮음인 걸 찾은 거예요. 그러면 삼각형 A, B, C 다시니까 직각 에이비. 그럼 직각 에이비, D, C 다시 E. 이렇게 써줘야 돼. C에다 점 찍어줘야 돼. 얘네 무슨 닮음이에요?
A A
음. 에이에이 닮음. 까지 써주고. 이 번. C 다시 이의 길이를 구하래요. 그럼 우리 닮음인 거 이용해서 닮음비 써야 될 것 같죠? C 다시 이가 어딨냐면 여기. 요 길이 구하래. 그럼 직각의 빗변이잖아, 마주본변. 그럼 여기 있는 빗변. 요거랑 대응변이겠지? 일단 십 대 X는 알고 있는 거, 둘 다 알려준 거. 요 주황색에서 얘는 몰라. 사 써야겠죠? A랑 직각. 그럼 A랑 직각 이렇게 대응변 찾는 거야. 그럼 팔 대 사. 닮은비는 몇 대 몇이에요?
이 대 일.
이 대 일인 거지? 그럼 얘가 십 대 X는 이 대 일이니까 이 엑스는 십. 그럼 X는 오. 그럼 씨 이의 길이 물어봤으니, C 다시 이의 길이 물어봤으니까 오 센티미터.
센치.
문제 단위 있을 때 센티미터 쓰는 거야. 없으면 안 써주는 거고요. 그럼 오 다시 일 번은 정삼각형이랬지. 그럼 세 내각의 크기가 다 몇 도야?
육십 도.
육십 도야. 얘도 접었으니까 각 A 다시 여기 접은 부분 있죠? 가운데. 거기도 육십 도가 되는 거지? 써주고 나머지도 각의 크기 이용해주면 되거든요. 어, 이거 한번 해봐.